하동 힐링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하동 세계차 엑스포입니다. 오늘 제가 체험 활동하는 모습이랑 하동 세계차 엑스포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같이 가요.
경남 하동 세계차 엑스포는 우리나라와 세계의 차 문화를 체험하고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을 경험할 수 있는 행사인데요. 경남 시군의 대표 농산물 전시와 홍보 영상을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셀프 스튜디오에서 사진도 찍을 수 있었어요. 하동 세계차 엑스포는 1, 2 행사장에서 각종 체험 행사와 경남 농특산물을 구경하고 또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차의 종류가 이렇게 많았다니 신기했어요. 보는 것뿐만 아니라 손으로 직접 만져볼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제가 오늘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음이어가지고 생애 첫 양산을 한번 써봤어요.
제가 가장 좋았던 곳은 바로 월드 티 아트관인데요. 전 세계의 차들을 만나볼 수 있고 한국, 일본, 중국, 영국 등 차를 즐기는 5개 나라의 특징을 살린 찻자리를 볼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맛있다.
맛있어요? 다행이네.
체험 부스들도 굉장히 다양했는데요. Tea therapy, tea blending, 염색하기 등 많았지만 저는 화과자 만들기를 골랐어요. 처음 만들어 봤는데 쪼물쪼물 재밌더라고요.
편집몬과의 세계의 대결 결과는 둘 다 잘 만들어서 무승부입니다. 는뻥, 제가 더 잘했어요. 하동 세계차 엑스포를 즐기고 나니까 배가 너무 고프더라고요. 화개장터와 가까운 곳에 위치한 오늘의 밥집입니다. 디저트배는 따로 있는 거 아시죠? 하동의 유명한 대형 카페에 왔습니다. 하동 녹차가 들어간 음료도 많았고 다양한 차 또 하동 특산물을 구입할 수 있어서 선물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하동 여행을 이렇게 끝마치고 다시 돌아갈 거예요. 가는 길에 양귀비 축제 하고 있다고 해서 양귀비 축제도 갔다가 오늘 하루는 끝!
힐링 하셨나요?
당연하죠. 오늘 저희가 힐링 여행인데.
집에 가는 길에 들린 하동 북천 양귀비 축제예요. 양귀비는 5, 6월에 피는 꽃으로 흰색, 자색, 황색 등 색이 다양한데요. 가느다란 줄기에서 크고 화려한 꽃이 펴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이 양귀비 축제 1,000원이에요, 1,000원. 집 가기 전에 한번 들려본 곳인데 오기 정말 잘했네요. 와.
오늘의 힐링 여행 대성공! 그럼 안녕!